문제는 크게 이제 좀 건드릴 건 없는데, 이제 대신에 거기 요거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돼요. 삼십사 다시 삼 번 같이 이제 이런 도형 문제들에서 삼각형 문제들은 요거는 좀 신경을 써야 돼. 우리가 이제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가지고 이 세 변의 길이가 둔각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해봐라 라고 그러면은 우리 이제 둔각삼각형이잖아요. 이제 둔각삼각형도 삼각형이야. 일단은 이제 삼각형이 되기 위한 삼각형 조건과, 자, 그리고 둔각이라는 이제 조건에 맞게 이제 식이 두 가지가 세워주시면 돼요. 삼각형에 맞게 식을 세워보면은, 자, 이제 x하고 x 더하기 일에서 우리가 이게 짧은 두 변의 길이 합이 가장 긴 변보다 무조건 커야 되겠죠. 우리가 이제 x가 하나로 딱 정해지면은 그 순간 일단은 저기서 이제 제일 긴 변이 여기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짧은 두 변의 합이 이놈보다 커야 되겠다. 자, 그리고 여기에 쓰지는 않았지만, 예, 써놓을까요? x는 무조건 영보다 커야 돼요. 세 변의 길이 중에 어느 하나도 이제 영보다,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안 되지. 자, 그러면 이제 둔각이라는 말에 맞게 이제 짧은 두 변의 제곱의 합이 이제 가장 긴 변의 제곱보다는 이제 작아야 되는 걸로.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의 이제 그 공통 범위를 구한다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 차 부등식이라기보다는 좀 연립부등식 활용이나 마찬가지죠. 이제 저렇게 이제 조금 이제 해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문제들은 식 세우기 어렵지 않아요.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거기 그 뒤에 나와 있는 연립부등식도 뭐 그냥 부등식 두 개 풀어서 그냥 공통범위 찾는 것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대표 뭐 삼십오 번 같은 것도 실제로는 이제 부등식 세 개가 이렇게 식 세 개가 크기 비교가 이제 한 부등식으로 이렇게 짝지어져 있는 모양들은 이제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렇게 두 개씩 분리하잖아요. 자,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작은 것과 비교, 그 다음에 가운데부를 기준으로 해서 큰 놈과 비교 하는 부등식 두 개로 잘라가지고 둘의 공통 범위를 구하면 됩니다. 뭐 이런 거는 다 거의 대부분 인수분해 되니까 인수분해해서 여기는 두 부등식의 공통 범위를 구하시면 되죠. 뭐 이런 것들 하시면은 좀 됩니다. 여기까지 이상한 거 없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거 공통범위 뭐 구하는 거 이런 거는 그냥 계산 문제밖에 안 돼서 삼십사나 삼십오는. 자, 그럼 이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이렇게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할 줄 알았으니까 연립부등식의 해를 알려주면은 이제 그 해가 다 나올, 그런 해가 나올 수 있게끔 부등식에 있는 계수들이 어떻게 결정이 돼야 되겠니? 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연립부등식 두 개, 이제 이 차 연립부등식 모양은 이 차식 두 개를 이제 짝지어진 이런 모양을 알려주고, 자, 이런 모양, 이런, 이런 모양의 부등식을 풀었더니 정수해가 삼뿐이야. 그러니까 정수해의 개수가 세 개가 아니에요. 공통범위 안에 있는 정수가 삼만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A가 있는 쪽 말고 여기를 이제 먼저 풉니다. 이제 A가 있는 쪽은 지금 당장 풀더라도 이제 부등식의 해가 정확하게 구해지는 건 아니니까 이게 정확하게 해를 구할 수 있는 걸 먼저 풀어보면은, 자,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 하니까 x가 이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은 거죠. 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풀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영보다는 작고 이보다는 큰 그런 모양의 해가 여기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 자, 위에서 풀었을 때 나오는 해를 여기다 더 씌웠을 때 그 공통인 해 중에 공통인 이제 그 범위 중에 수, 정수인 놈이 삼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삼이 여기 있을 거니까, 자, 그래서 이제 여기를 풀어서 이제 수직선에다가 해 범위를 나타냈으니까 요것도 풀어서 수직, 해 범위를 여기다 나타내셔야 되는데, 자, 보통 저렇게 돼 있는 문제들은 대체로 보면은 얘네들이 인수분해가 가능해요. 이런 애들이 미정계수가 있는 부등식들은 대체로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 인수분해가 다 가능한 식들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해서 그냥 해 범위를 구하시면 돼요. 인수분해 안 되는 문제를 절대 넣어주지 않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가 다 가능하고, 이건 인수분해 어떻게 하냐. 자, 일과 마이너스 a의 곱이라고 여기를 생각하면은 얘네들의 합이 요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위에다 쓸게요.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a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될 거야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 여기. 자, 요거 인수분해 할 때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조금 이제 깔끔하게 떨어지고, 이제 인수분해가 좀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저걸 x에 대한 이 차식으로 보지 말고 a에 대한 일 차식으로 보면은 내림차순 정리했을 때 공통 인수가 좀 보이거든요. 이제 그런 걸로 인수분해를 하셔도 괜찮아요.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a의 곱으로 인수분해해서 걔네들의 곱이 영보다 작습니다. 이런 꼴이니까 해 구하면 이렇게 될 거잖아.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a보다는 작다. 어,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될 수도 있냐면 a가 요거보다 더 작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이 두 가지 가능성을 모두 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문제가 까탈스러운 게 저 부분 때문에 A가 뭔지 모르니까 A가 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수면은 이렇게 해가 나올 수 있지만 A가 그렇지 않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은 이렇게 해가 나와버리게 되니까 우리 해가 자, 왼쪽이 될지 오른쪽이 될지 몰라요. 두 가지 가능성 다 따지셔야 돼요. 자, 그럼 두 가지 가능성 다 따져서 여기다가 그리는 거지. 자, 그럼 공통범위 어쨌든 마이너스 일은 표시를 해야 돼, 무조건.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이렇게 왼쪽으로 가야지 이런 삼이라는 정수해가 나올지, 마이너스 일에서 오른쪽으로 가야지 정수인 해가 나올지 선택을 해보면 오른쪽 부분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자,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으면서 A보다는 크다 이런 꼴이 되면 안 되는 거고요. 자, 이런 꼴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A가 한 이쯤에는 있어야 자, 공통범위 안에 정수인 해가 삼이라고 떡하니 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죠? 자, 여기까지 이상한 말. 자, 그래서 이제 각각 해를 구해서 수직선에 표시하고 문제 나오는 조건에 맞게 해가 나올 수 있도록 저렇게 수직선의 공통범위를 각각 이제 해 범위를 나타내시는 게 좀 필요합니다. 자, 이 작업을 되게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정수인 해가 삼뿐이니까 이 바깥에는 사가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A의 범위가 여기서 정해지는 거지. 삼과 사 사이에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아야 되는데, 아, 그러면 이제 뻔하죠. 사는 여기 공통범위에 포함되지 않고 A도 포함되지 않는데 사는 포함이 돼야 돼. 그러면 성격이 같은 애들끼리 같아질 수 있으니까 저렇게 이제 사 쪽에는 등호까지 같이 매겨주셔야 틀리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려운 말. 자, 여기까지 어려운 말. 이제 풀이 과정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인수분해가 둘 다 되니까 인수분해 둘 다 하고 수직선의 공통 이제 범위 나타내고, 범위를 나타낼 때 문제의 조건에 맞는 해가 드러날 수 있도록 자, 미정계수가 있는 쪽에 범위를 잘 선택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이제 수직선이 그려놓고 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뭐 미정계수의 범위를 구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좀 풀면 되는 거라서 이제 삼십육 다시 일 번에 있는 것도 그렇고 이 번에 있는 것도 그렇고 미정계수 K가 있는 부등식들은 다 인수분해가 가능해요. 인수분해 다 가능한 거니까 인수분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으면 그건 물어보시면 되긴 하겠지만은, 자, 인수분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인수분해 해놓고 범위를 좀 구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조금 여기서 그러면 이제 좀 까다로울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식들이 실제로 없는 경우도 있어. 이런 게. 자, 이렇게 이제 나올 수도 있잖아.
자, 대체로 다 인수분해가 되는데 이렇게 안 나오는 것도 있어요. 아까 전에 다 나온다고 그랬나 내가? 기억이 안 나네. 아, 다 나온다고 그랬구나. 이제 이렇게 이제 안 나오는 것도 드물게 좀 있어. 자, 그러면 이제 어쨌든 내가 여기는 이 부등식들을 풀어서 이제 해 범위가 일, 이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 하나랑 이제 삼에서도 공통 범위가 생기나 봐요. 자, A, B, C는 다 정수고요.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자, 그러면은 내가 이걸 수직선을 그렸을 때 해 범위가 수직선에 나타내는 모양을 한번 예상을 해보는 거야. 자, 요거는 자, x제곱으로 일 엑스제곱으로 시작하는 식이 영 이상인 꼴이니까 내가 만약에 인수분해를 해서 해의 범위를 구했어. 그럼 해의 범위의 모양이 뭐 이렇게 나오지 않겠어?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이런 꼴이 나오겠죠? 여기 뭐 등호가 다 있으니까 여기 채워질 거고요. 여기 해 모양은 어떤 두 수 사이겠지. 영보다 작은 꼴이니까. 자, 내가 여기서 아직은 해를 어떻게 구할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겹쳐질 거라는 건 예상이 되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이런 애들이 한 수직선에서 모여서 공통 범위를 만드는 게 문제에서 말하는 일 이상 이 이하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게 합체해서 이렇게 나왔겠구나라고 풀이 과정을 한번 머릿속에서 상상해서 이렇게 따라가시면 돼요. 자, 그럼 내가 이렇게 여기 일, 이는 나중에 쓸게요. 자, 이렇게 되는 놈이랑 자, 요 놈을 합쳤더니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 공통 범위를 구해보니까 여기도 공통이고 이쪽도 공통의 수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일 이상 이 이하 이렇게 나오고 삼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돼야지 맞는 거 아닌가? 이게 퍼즐을 맞춰보는 거야. 약간 퍼즐 맞춰주지. 자, 내가 요 놈하고 요 놈을 적당히 겹쳐보니까 자, 이런 식으로 겹쳐져서 일 이상 이 이하 삼 이렇게 해가 나왔다고 할 수 있는데, 자, 여기까지 좀 받아들이기 힘든 부분이 있을까? 자, 이거는 이제 약간 퍼즐 맞춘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모양을 예상해서 확인을 하시면 돼. 자, 그러니까 이렇게 얘네들이 겹쳐져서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심지어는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자, 이렇게 어떤 두 수 사이에 해당이 되는 범위하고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큰 범위 이제 겹쳐진 모양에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조합이 가능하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조합들 중에서 문제에 알맞는 조합이 뭘까요? 라고 이제 맞춰보시면 되는 거죠. 이런 애들 중에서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문제에 따라서. 이제 뭐 심지어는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여기 있는 이원 부분이 없어지고 이렇게 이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자, 아무튼 이제 다양하긴 한데, 자, 여기서는 일 이상 이 이하가 나오면서 동시에 삼까지 이제 좀 공통의 수다라고 할 수 있으려면 이런 꼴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뭐가 가능하냐? 그럼 여, 여기서 이렇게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큰 놈은 원래는 이 이상이면서 삼 이하였구나. 여기 이상. 자, 이제 여기를 이제 만들어 놨으니까 일로 거꾸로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제 일에서 삼까지죠. 이렇게 돼 있는 부분. 두 수 사이에 해당하는 범위는 일에서 삼까지. 자, 그러면 이제 이걸 풀었을 때 이런 모양의 해가 나오고 이걸 풀었을 때 이런 모양의 해가 나오니까 이 차 방정식의 근과계수 관계로 문제풀이 마무리하시면 돼요. 자, 이거 이 차 방정식으로 바꾸면 해가 이, 삼이 되는 거고 이것도 해가 일, 삼이 되는 거죠? 이 차 방정식의 근과계수의 관계로 해결할 수 있는 거 맞죠? 자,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어려운 거 있으면 얘기합시다. 자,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여기는 삼십육 다시 삼 번 같은 거는 자, 이렇게 이제 해 모양을 수직선에 먼저 나타내는 그 나타냈을 때 그 모양을 먼저 연상을 해서 얘네들이 모으면 공통범위가 해 모양이 맞게 나올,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퍼즐 맞추듯이 이렇게 이제 조각을 맞춰서 이제 다시 거꾸로 이제 원래 모양을 예상하는 쪽으로 돌아오시면 돼요. 예, 풀이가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랑 마찬가지지. 뭐 이런 것들. 자, 그리고 우리가 거기 이백오십사 쪽에는 뭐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 이런 게 나오는데, 뭐 여기 있는 부등식은 절대값이 씌워졌다고 해서 문제가 어렵지는 않아. 이백오십사 쪽에 있는 뭐 유제 삼십칠 다시 이 번인가? 이제 여기를 좀 보시면은 우리 절대값 씌운 식이 몇보다 작습니다 이런 꼴이 나오죠? 삼십칠 다시 일 번으로 봅시다. 자, 그래서 이제 절대값을 씌운 식이, 자, 여기 뭐 x에 대한 뭐 일 차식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이 차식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a가 k보다 작아. 이제 보통 k는 양수죠. 어떤 양수 k보다 작거나 같아. 그러면은 이거는 우리가 그 양, 절대값이 k보다 작기 때문에 자, 양수 쪽에서는 k보다 작은 거고 음수 쪽에서 마이너스 k보다는 절대값이 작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k보다는 좀 더 크기가 커야지 절대값이 작겠죠. 자, 이런 걸로 나타내서 풉니다. 그럼 부등호 방향이 만약에 반대로 어떤 식의 절대값이 어떤 수보다 크다 꼴. 자, 이렇게 이것도 양수겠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요거는 항상 양수보다는 큰데 자, 음수보다는 작다 꼴로 바꿔서 풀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로 따지면은 내가 여기 있는 이 a의 역할을 하는 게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자, 이 식의 절대값이 사보다 작습니다 라고 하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첫 번째 모양으로 가는 거죠. 그럼 이 식의 절대값이 사보다 작다는 얘기는 이 식의 결과가 사보다 커질 수가 없고, 그렇다고 해서 음수 쪽으로 가면은 마이너스 사보다는 더 작아질 수도 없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모양을 만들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 가운데가 일 차식이면 양쪽에 상수항을 적당히 더하고 막 이제 x의 계수를 양쪽을 적당히 나눠서 x의 범위를 몇보다 크고 몇보다 작다 이렇게 땅땅 구했을 텐데, 자, 이런 애들은 가운데가 이 차식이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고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작은 것보단 큽니다. 가운데 애가 큰 것보단 작습니다. 라고는 모양으로 두 개로 쪼개가지고 각각 풀어서 공통범위를 따로 계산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절대값을 씌운 식이 위에 일 차면은, 여기가 일 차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x의 범위를 구하셔도 되는데, 알고 있는 대로 근데 저기 가운데가 이 차라서 그게 안 돼요. 이제 그런 것만 좀 주의를 합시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절대값 있는 식이 어떤 수보다 크다 작다 꼴이니까 이제 저 정도로만 하고 넘어가셔도 돼요. 아무튼 거기 대표 문제 그러면 그 다음 쪽 넘어가기 전에 그러면 이제 우리 거기 모양 좀 이상한 거 있죠? 삼십칠 다시 이 번 가우스 있는 거 이제 요거까지 좀 하고, 우리 이제 가우스 x라는 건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정수예요, 정수. 이제 정수야, 정수. 이제 정수인데 x의 정수 부분을 의미를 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가우스 x가 어떤 수, 어떤 정수가 나옵니다 라고 이제 인지가 되면은 우리가 이걸로 x의 범위를 따로 이렇게 구하는 거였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던 게 기본적인 논리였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가우스 x라는 기호를 그래서 요 놈을 이제 n으로 치환해서 이제 n에 대한 이 차 방정식으로 먼저 풀어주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여기가 정수라는 느낌으로 이제 이런 부등식을 푼다고 생각을 해야 돼. 자, 그래서 이제 가우스 x 대신에 선생님 다 지금 n을 꽂아 넣어서 풀고 있어요. 그리고 방정식 때랑 똑같아요. 여기 풀기 시작하는 거는. 이렇게 이제 풀어서 이제 각각을 풀어가지고 n의 공통 범위를 구하는 거죠. 그럼 이제 첫 번째는 어 그냥 바로 수직선에 나타낼게요. 자, 요거 풀면은 영과 n 마이너스 n과 이제 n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자, 영보다는 작고요. 이보다는 크다 꼴. 자, 그럼 여기는 인수분해하면 일과 삼으로 n 마이너스 일과 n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일 이상이면서 삼 이하가 돼야 된다. 좀 일을 여기다 당겨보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범위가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공통 범위는 여기서밖에 안 나와요. 자, 그러니까 이 부등식을 풀게 되면 이보다는 크고 삼 이하예요 라고 할 수가 있죠. 뭐 이제 수직선 안 그려도 물론 이제 이런 거 찾을 수 있는 거는 맞지만, 근데 n은 무슨 수? n은 무슨 수? 정수. 자, 우리가 가우스 x는 무조건 정수예요, 정수. 그러면 이제 정수의 범위가 정해져 있는데 우리가 일정 부분 안에 있는 정수는 딱 개수가 정해져 있거든요. 그 개수가. 자, 그럼 이걸 만족할 수 있는 정수는 뭐밖에 없을까?
자, 이보다 크면서 삼 이하인 정수 요거밖에 없지 않나? 그죠? n이 삼이죠? 그럼 우리가 가우스 x가 삼이란 얘기니까 x의 범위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거 이용해서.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x의 범위까지 구하셔야지 문제가 풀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x의 범위는 따로 여러분들이 구해주시고, 예, 답은 선생님이 쓰진 않겠지만 거의 다 해놨죠. 자, 그러니까 이제 가우스가 있으면 가우스가 있는 대로 정수 n으로 치환하고 스스스스 이제 풀어서 이제 정수 n이 될 수 있는 값들을 이제 하나하나 구해야 되는데, 자, 여기는 정수가 삼밖에 안 나왔으니까 뭐 그렇긴 하지만, 어, 뭐 이거까지 얘기할까? 이제 정수가 삼, 사 이렇게 나왔어. 뭐 문제 풀다 보니까 답이 이렇게까지 나왔어. 그러니까 가우스 x가 삼일 수도 있고 사일 수도 있다는 얘기는 삼 이상 사 미만, 사 이상 오 미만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니까 이제 제일 작을 때가 삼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고 아무리 커져도 오보다는 작아야지 정수 부분이 삼 또는 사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게 두 개가 연달아 나오면은 이제 제일 작은 거를 여기다 이제 모아놓고 요거 제일 큰 거에다가 플러스 일에서 이렇게 이제 잡아놓는다는 느낌으로 가셔도 돼요. 자, 아무튼 약간 이제 공식 같은 모양으로 좀 정리를 좀 했는데 뭐 요것만 생각해도 알 수 있는 거니까. 거기 한쪽 더 넘어가면 이백오십오 쪽도 이제 좀 봅시다. 이백오십오 쪽은 사실 뭐 판별식 두 개 세워서 연립부등식 풀라라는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대표 삼십팔 번 같은 거 보면은 첫 번째 방정식에 대한 판별식이 바로 이제 세워볼게요. 첫 번째 방정, 이제 첫 번째 방정식이니까 일 번이라고 쓸게요. 그럼 이제 첫 번째 방정식에 대한 판별식이 먼저 부등식 형태로 성립합니다. 우리가 이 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성립한다. 자, 여기 나머지 유제들은 방정식만 가지고 따지니까 바로 판별식 할 수 있을 거고요. 자, 선생님 여기서 이제 문제 나와 있는 이 차 부등식이 x제곱으로 시작하니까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x축 위에 둥둥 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부등식의 모양에 보면은 등호가 있으니까 이렇게 접하는 경우까지 포함해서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져야 된다라고 좀 보고 판별식을 세우면, 자, x축하고 안 만나거나 한 점에서 만나는 그런 상황만 가능하니까 이제 부등호의 식에 있는 방향과는 다르게 저렇게 영 이하가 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판별식, 두 번째 방정식에 있는 판별식은 짝수 공식 쓸 수 있어요. 마이너스 사에 이로 나눠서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하고 자, 이렇게 상수항 곱하기 이차항의 계수 곱해서 빼주시면은 이게 실근을 가질 때 라고 했기 때문에 영 이상. 그럼 자연스럽게 A에 대한 이 차 연립부등식 만들어진 거니까 그냥 공통범위 구하면 되지 뭐. 문제 별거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 공통범위 세우시고 오히려 조금 이제 어 이거 뭐였지? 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삼십팔 다시 삼 번 같은 거지. 자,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서로 다른 두 부호의, 그러니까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지금 써져 있죠? 자, 그럼 이 차 방정식에서 우리가 두 근이 서로 다르다는 얘기는 부호가, 두 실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얘기는 두 근의 곱이 양수다 음수다? 서로 다른 두 부호의 근이니까 곱이 음수되는 거죠. 자, 곱하면 음수. 자, 그래서 이제 서로 다른 부호라서 자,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다. 그러면은 곱밖에 원래는 따질 게 없는데, 자, 요거는 이제 곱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이제 곱이 음수다. 그럼 곱에 대한 걸 근과계수 관계를 하겠죠. 일분의 요놈, 상수항 요놈. 그래서 이제 요렇게 부등식이 하나 세워지는 거고, 자, 여기다 추가로 이제 뭐 또 옵션이 있잖아요. 이제 음수인 근의 절대값도 양수인 근의 절대값의 크기 비교를 할 수 있게 해놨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음수인 근의 절대값이 양수인 근의 절대값보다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절대값이 더 크다는 의미예요. 여기는 양수인 근의 절대값보다 더 크다라고 해야 되는데 절대값이란 말이 셋째 줄에 좀 빠져있죠. 근데 그냥 문장의 의미상 음수에 해당이 되는 그냥 음근이라고 할게요. 자, 음근의 절대값이 양수인 근, 양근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절대값보다 여기가 더 크다라고 한 거니까, 그럼 이거는 두 근의 합의 부호를 알려주는 근거죠. 음수 쪽이 양수 쪽보다 절대값 크니까 두 근의 합이 음수인 거지. 그럼 두 근의 합에 대한 건 요걸로 이제 식을 찾겠죠. 앞에 음의 부호 있으니까 떼버리고, 나나나나. 자, 이렇게 근계관식, 근과계수 관계를 이용해서 두 근의 합에 대한 식을 작성하고, 이게 음수다. 그럼 요놈 둘을 연립해서 푸시면 되는 걸로. 그래서 이제 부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이제 이렇게 두 근의 합과 곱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 차 부등식 엮어서 푸는 것들이 좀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한 것들은 이제 다 앞에서 보면은 이 차 방정식 우리 공부할 때 좀 나왔던 내용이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 페이지도 좀 내가, 내가 찾아줄까? 음, 백이십구 쪽에 있는 내용이었거든요. 여기다 써줄게. 네, 백이십구 쪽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대한 문제들은.
그래서 뒤에 보면 이제 거기서 삼십구 다시 이 번 문제 같은 것도 그냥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음, 아, 여기 백오십삼 쪽에 있었던 내용. 이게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네, 풀어드리긴 할 텐데 백오십삼 쪽을 참고해 주시면은 아마 거기다 뭐 본인들 선생님 뭐 적으라는 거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적으라는 말 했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론적인 거 좀 정리해놨으면은 백오십삼 쪽을 좀 참고해서 문제들 풀어보시면 돼요. 이제 좀 하나만 보여드리면 예, 삼십구 다시 이 번 같은 데서 우리가 이런 이 차 방정식 두 근이 몇보다 작습니다. 이런 거는 다 근의 위치를 이제 나타낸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이 실제로 근의 위치가 아니라 그때도 얘기했죠. 이 차 함수의 이 차 함수의 x절편의 위치를 나타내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x제곱 이렇게 하고 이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이렇게 돼 있나? 자, 마이너스 오에 플러스 십일은 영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게 실제로는 요 놈을 y로 하는 이차함수 그래프의 x절편의 위치가 다 이보다 왼쪽에 있습니다 라는 말로 해석이 돼야 돼. 자, 그러니까 근의 크기가 몇보다 작다, 몇과 몇 사이에 있다 이런 말들은 실제로 이 차 함수의 x절편의 위치를 나타내는 이제 워딩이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다 x절편이 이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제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놈을 y로 한다고 했는데 이제 에프엑스로 잠깐 바꿔서 생각해 보면은 자, 이렇게 근의 위치를 결정해주는 경계가 있었죠. 경계. 그래서 우리가 경계에서 함수값과 정확하게 얘기하면 함수값의 부호죠. 함수값 부호와 자, 그리고 따져야 될 게 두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판별식, 판별식의 부호와 그 다음에 이차함수 그래프의 축의 위치, 이런 거를 다 따져야 된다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먼저 이 순서대로 따지셔야 돼요. 왜냐하면 함수값의 부호가 지금 보면은 얘네들 지금 여기가 에프 이잖아요. 양수죠. 자, 함수값의 부호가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기준에서 자, 이렇게 양수인 함수값의 부호가 나오면 얘네들을 둘 다 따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끝까지 이제 식을 세우셔야 돼요. 판별식. 우리가 이제 에프 이가 영보다 크다는 것만으로는 우리가 실제로 이런 모양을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이제 판별식을 써요. 네, 짝수 쓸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이제 여기는 이 상수항과 이차항 계수의 곱을 빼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서로 다른 두 근이라는 말이 없으니까, 즉 중근일 수도 있으니까, 자, 영 이상이라고 이렇게 범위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 여기대로 뭐 여기다 이 대입해서 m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을, 일 차 부등식을 만들면 되지 뭐. 자, 그래서 이제 이, 이 대입해 보면은 사, 사 엠 마이너스 삼이겠지? 자, 이렇게 해서 에프이에 대한 식을 세우시고 요놈이 영보다 커야 돼 라는 모양으로 부등식 바꾸면 부등식 두 개 다 만들어졌죠? 네, 축이요. 그럼 축은 내가 여기 이 차 함계수와 일 차 함계수를 보고, 자, 앞에 것분의 뒤에 거에서 곱하기 이분의 일 하시면 됩니다. 곱하기 이분의 일하고 부호 바꾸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축의 위치는, 자, 여기 요놈분의 요놈하고 이분의 일 하니까 여기 이가 날라갑니다. 자, 그럼 엠 마이너스 삼 되고 여기서 반드시 부호를 바꿔주셔야 돼요. 자, 그렇게 부호를 바꿔서 그 축이 이보다는 더 왼쪽에 있어야 되겠구나 라는 게 이제 추가가 돼야 되는 거죠. 자, 이게 경계를 이용해서 축의 위치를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m에 대한 부등식이 세 개 세워졌으니까 이 세 개의 공통범위를 수직선에 나타내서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렇게 세 개짜리는 좀 손이 많이 가는 형태인 거고, 이제 유제 삼십구 다시 삼 번 같은 것도 선생님 그래프만 좀 그려드리면 두 실근이 모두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라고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이렇게 그리시고, 자, x절편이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라는 꼴이니까, 자, 경계에서의 함수값이 모두 다 부호가 양수죠? 음수인 거 없겠죠? 자, 이렇게 음수인 게 하나라도 없으면은 모두 다 양수면은 여기다 또 판별식 축의 위치를 나타내는 부등식을 더 두 개 더 들러붙어 붙여가지고 K의 공통 범위를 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부등식 네 개 풀어야 되는 거죠, 여기는. 겁나 귀찮을 거예요. 이제 잘 계산을 해보시면 됩니다.